네, 안녕하세요. 어, 네. 어, 성공적인 디지털 전환의 터닝포인트, Digital 에이치알디라는 제목으로 디지털 역량 육성을 위한 전략과 실행 방안을 발표하게 된 SK 주식회사 C&C 김영옥 매니저입니다. 어, 저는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시작해서 이제 프로덕트 매니저, 솔루션 기획 등 이십여 년간 다양한 장소에서 어, 고객들을 만나왔는데요. 현재는 어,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 기업이 성공적으로 디지털 전환을 할 수 있도록 조직과 구성원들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까를 늘 고민해오고 있습니다. 어, 짧은 시간이지만 디지털 기반의 성과 창출을 위한 DX 역량 강화와 변화 관리를 위한 전략과 실행 방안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우선 여러분들께 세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성공적인 디지털 전환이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디지털 전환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을 때 우리 구성원들의 일하는 방식은 어떻게 바뀌어져 있을까요? 파이썬 교육, 데이터 분석 교육, 클라우드 교육, 이렇게 다양한 교육에 참여한 우리 구성원들은 얼마나 이를 업무에 활용하고 성과를 내고 있나요? 이 질문에 해답을 찾아가는 것이 저의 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세 가지 목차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디지털 전환과 디지털 역량 육성 전략, 그리고 저희 실행 사례, 그리고 마지막으로 lessons learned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러 리포트에서 말씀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digital transformation이 칠십 퍼센트는 실패한다고 합니다. 도대체 디지털 전환이 무엇이길래 다시 이렇게 많은 수의 실패들을 하고 있을까요? 어, 한경경제 용어 사전에서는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이란 디지털 기반으로 기업의 전략, 조직, 프로세스, 비즈니스 모델, 문화, 커뮤니케이션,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경영 전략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구성원들의 입장에서는 너무 상위 레벨의 이야기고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여기에 덧붙여서 성공적인 디지털 전략이라는 것은 이런 디지털 기반으로 기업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데이터 기반으로 빠르게 의사결정을 하고 실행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데이터를 기반으로 인사이트를 도출을 하고요. 이렇게 인-, 도출된 인사이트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하게 되고 의사결정된 과제가 실행이 되고 운영이 되고요. 또다시 여기에서 나오는 새로운 데이터들이 새로운 인풋이 되어서 이렇게 성공, 이러한 과정들이 선순환되며 어, 긍정의 경험들이 쌓여가는 것이 바로 성공적인 디지털 전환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전환의 핵심은 앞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전략과 비전과 전략, 그리고 디지털 기술, 데이터, 그리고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특히 성공적인 디지털 전환을 위한 핵심은 이런 기업 경영 전반의 변화 관리의 주체인 바로 사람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입체적인 통합적 관점의 역량 강화 및 변화 관리가 필요합니다. 즉 디지털 기술 역량뿐만 아니라 의사 결정과 디엑스 과제를, 어, 디엑스 과제를 실행 추진을 하기 위한 강력한 리더십도 필요하며 또한 데이터 기반의 문제 해결 역량이 무엇보다 중요하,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를 좀 더 확장하여 프레임워크로 보자면은요, 지금까지 많은 기업들은 그 오른쪽 상단에 있는 디지털 기술 역량, 기술과 직무 역량에만 집중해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 리더 및 구성원 모두의 전사 디지털 공감대 형성과 조직 문화 형성, 또한 디엑스 실행 체계와 인프라 제조, 제도 등 시스템 영역까지 네 가지의 요소가 누락 없이 상호 연계되어 실행되어야 합니다. 고객의 디지털 전환을 리딩하는 디지털 아이티에스 파트너로서 에스케이 주식회사 씨앤씨는 디엑스 변화관리 전문 조직의 어, 현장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서비스, 어, 현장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업 및 비즈니스의 특성 분석을 시작으로 어, 니즈의, 니즈를 분석하고 이에 따른 교육 훈련을 설계를 하고요. 이를 통해 일하는 방식을 변화를 만들어내고 궁극적으로는 디엑스 실무 역량 내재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고객사의 경영 전략 및 디엑스 과제와 연계하여 고객사에 최적화된 디엑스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으며 어, 제조, 금융, 통신, 유통 등 다양한 비즈니스 도메인에서의 디지털 프로젝트를 수행한 현장 전문가로서, 어, 현장 전문가들의 강의와 코칭으로 현장 경, 현장의 경험과 노하우를 전수하고 있습니다.
세부 프로그램을 살펴보자면은요, DX 전략 및 방향성과 연계한 역량 거버넌스 설계에서부터 데이터, 클라우드, 웹쓰리, 생성형 에이아이, 어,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기술 교육뿐만 아니라 리더십 등 변화 관리 프로그램, 또한 프로젝트 기반 어, 과제 정의 및 수행 코칭까지 디지털 인재 육성 전략에 필요한 비즈니스 및 기술 영역, 학습 및 업무 영역에서 고르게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고요. 어, 실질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기업의 성과와 여-, 성과와 연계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고객의 니즈들이 많이 급증을 하고 있고요. 이에 맞추어서 저희도 Digital Labs for 지에이아이라는 프로그램 서-, 프로그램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어, 생성형 에이아이의 변화 관리부터 과제 정의, prototyping, 피오씨 수행까지 total labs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어, pre, pre-labs, 과제 정의, build-up sprint와 validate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고객사는 그러니까 Digital Labs for 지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에스케이 씨앤씨의 생성형 에이아이 전문가들과 함께 당장 적용 가능한 생성형 에이아이 과제를 도출하고 피오씨 또는 엠브이피까지 단기간에 역량 향상 및 성과 창출에 대한 검증까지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실행 사례는 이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 어, 앞선 발표에서 마이써니 피비엘에 대한 사례 발표도 있었고요. 또 에이아이 경연에 대한 발표도 있었는데요. 어, 이런 그 마이써니 피비엘과 에이아이 경연뿐만 아니라 에스케이 멤버사 또한 멤버사와 다른 외부 고객사들의 다양한 교육 사례들을 가지고 있고요. 어, 특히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뭐 엔에이치농협은행, 현대홈쇼핑, 어, 한국증권금융 등 다양한 도메인의 고객사와 DX 역량 프로그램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중 주요 사례 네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S 화학기업이라고 표기를 했는데요. 뒤 시간에 이제 저 뒤 세션에서 발표가 있어서 바로 말씀을 드리면 에스케이케미칼 사례입니다. 에스케이케미칼은 이십이 년도에 이제 이십사 년까지 DX 중장기 전략을 수립을 하였고요. 어, 이 고객사의 DX 전략에 맞추어서 저희가 이십이 년도에는 DX 역량 거버넌스 설계를 진행을 하면서 이십이 년은 DX mindset 구축 및 추진 동력 확보, 이십삼 년에는 DX 내재화 및 성과 창출 모색, 이십사 년도에는 자체 프로젝트를 통한 실행이라는 이런 역량 육성 실행, 실행 방향성을 수립하고 이 년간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특히 그 임원과 리더 같은 경우에는 제조기업의 특성상 그 엠피알에스 조직의 특성을 반영하여 본부별로 별도 차수를 진행을 하였고요. 구성원들은 문제 해결에, 문제 해결 역량 향상을 위한 과제 중심 프로그램으로 실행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전 구성원이 디지털 기반 업무 혁신을 할 수 있도록 어, 특히 이제 에이치알 성과 제도와 연계하여 운영이 된 것이 이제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저의 발표 바로 다음 조효정 매니저님께서 좀 더 구체적이고 생생한 내용을 어, 알려드릴 수 있, 알려드릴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디중공업 사례인데요. 음, 현업 구성원들의 데이터 분석 역량을 높이기 위해서 데이터 로봇을 활용하여 데이터 분석 교육 및 어, 데이터 분석 경연대회를 지원하였습니다. 데이터 로봇은 오토엠엘의 대표적인 이제 글로벌 솔루션이고요. 어, 코딩에 약한 현업 전문가들에게는 모델링을 자동으로 해주고 고급 분석가에게는 업무의 일부를 자동화하여 효율성은 높여주는, 어, 자동화하여 효율성을 높여주는 어시스트 역할을 하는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객사에서 제공한 현장 데이터를 활용한 실습으로 교육의 효과성 및 어, 업무 활용도를 높일 수 있었던 교육이었고요. 특히 이 현업 과제와 현장 데이터를 활용하기 위해서 어, 이 주간의 사전 미팅을 통해서 실습 과제들과 수집된 데이터들을 사전 검증하는 활동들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다음은 N손해보험 사례인데요. 해당 고객사는 이십이 년 말부터 이십삼 년 초까지 데이터 분석 플랫폼 도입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였고요. 어, 저희 회사의 아큐인사이트 플랫폼이 이제 도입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플랫폼 도입에 맞추어서 현업 담당자들의 데이터 분석 역량 내재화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시행하였습니다. 단순히 도입되는 플랫폼의 그 사용자 교육, 사용 교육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핵심 인력들을 대상으로 데이터 기반의 고객 경험 디자인, 그리고 데이터, 데이터, 데이, 어, 데이터 기반의 문제 해결 역량 과정, 그리고 데이터 분석 교육을 통해서 기본기를 다지고요. 이후 어, 팔 주간에 거쳐서 데이터 분석 피비엘 실습 과정이 진행되었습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는 이 구축된 데이터 플랫폼과 현장의 데이터를 어, 활용한 프로젝트 기반의 분석 과제로 수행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마지막 차수에는 이 프로젝트 팀별 결과 보고 발표회까지 해서 학습 여정의 전 과정이 진행된 것이 특정, 특징이었습니다. 그 피드백에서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회사 내부 데이터를 이용해서 분석이 진행되어서 현업에 적용할 만한 아이디어 도출에 도움이 되었다는 현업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교육이었습니다.
다음은 생성형 에이아이 과제 정의 워크샵인데요. 음, 과제 정의 워크샵은 다양한 직무의 현업 담당자 및 아이티 담당자들이 함께 참여하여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이제 해결을 원하는 핵심 과제를 선정하고 어, 구체적인 실행 아이템을 발굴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현재 그 모 홈쇼핑 기업에서 지난 시월과 십일월에 두 차례에 걸쳐서 진행된 워크샵 과정의 경우는 사전에 온라인 교육을 통해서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기본적인 그 내용들을 학습을 하고 생성형 에이아이가 가지는 그 무궁한 가능성과 한계점에 대한 것들을 이제 사전에 익힌 이후에 두 차례에 걸친 워크샵을 진행하였습니다. 특히 그, 어, 의사결정권자인 그룹장님이 참석을 이제 하셔가지고요. 그 최종 후보 과제를 선정을 하고 이러한 선정한 이유를 참여한 구성원들에게 다시 어, 설명하도록 하면서 이렇게 워크샵을 통해서 선정된 아이디어가 바로 실행을 할 수 있도록 이 실행력을 높일 수 있도록 하였고요. 부가적으로 이를 통해서 구성원들과 임원들이 사업에 대한 관점의 차이도 같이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한 이, 삼 년간 그 DX 교육을 진행하면서 느꼈던 lessons learned에 대해 learned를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다양한, 아, 정말 당연한 이야기인데요. 첫 번째는 회사의 DX 전략 방향성과 교육이 얼라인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회사의 중장기 방향성이 세워졌다면 이를 실행한, 실행할 구성원들의 역량 또한 그에 맞추어서 강화되어야 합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막막하다, 막막하시면 저희 이제 에스케이 씨앤씨의 전문가들과 함께 같이 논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업무 및 현업 과제와 연결된 교육입니다. 아, 앞선 마이써니 피비엘과 뭐 에이아이 경연뿐만 아니라 대외 고객과 진행된 교육에서도 그 현업의 데이터와 현업에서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을 활용한 교육이었을 때 학습자뿐만 아니라 조직에서도 만족도도 매우 높았고요. 니즈를 반영한 이러한 그 현장 맞춤형 교육으로 이 교육의 결과가 어, 업무로 전이, 어, 업무로 전이가 되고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는 기업의 성과와 어, 성과 창출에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넘어갔네요. 네.
마지막은 전사적인 협업 체계로 강력한 스폰서십 확보인데요. 음, 일반적으로 데이터 분석과 분석 등 이렇게 DX 관련된 교육은 각 조직의 DX 조직에서 많이 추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교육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이제 학습자들의 참여시키는 것과 예산 확보하는 것 등의 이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음, DX 조직에서는 DX 조직에서는 성과와 연계된 그 교육 프로그램을 기획을 하고 기획을 하고 그 HRD 조직에서는 교육을 위한 예산 확보, 그리고 강력한 스폰서십, 그리고 HRM 조직에서는 조직 문화 DX 역량에 대한 조직 문화 분위기를 형성을 하고요. 이러한 교육이 개인들의 성과 보상과 연계될 수 있는 시스템과 제도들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또한 아이티 조직에서는 교육의 효과를 높일 수 있도록 현장의 데이터를 이용할 수 있게 교육 환경을 구축이 필요하고요. 또한 아이티 인프라를 이렇게 제공함으로써 어, 교육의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제 십일월이잖아요. 한창 이제 내년 사업에 무엇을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이제 그 사업 기획들을 많이 준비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구성원들의 DX 역량을 어떻게 강화시키고 음, 이를 통해서 조직 변화를 어떻게 만들어낼지 지금 고민들 많이 하고 계실 텐데요. 그러니까 SK 주식회사 씨앤씨에서 어, 적극적으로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 현장에서 이렇게 많이 뵙기를 희망을 하고요. 저는 좀 빠르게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